눈동자가 파였고.
근데 눈동자만 파였어요.
눈동자에 대한 원한이 있나?
그런 거 아닐까요?
일단 여긴 조사는 경찰한테 맡기자.
네. 어? 형사님! 여기 피해자가 남긴 다잉메시지가 있어요.
뭐? 어디 봐봐. 일단 이것들 경찰들한테 맡기고 우린 일단 들어가자.
오늘은 저 집이다. 일단 불을 질러야겠어.
쿵쿵. 어디서 흉냄새가 나는데? 여긴데.
잠시 편히 잠들어.
에,
아, 깼구나.
당신 누구야?
글쎄, 내가 누구인 것 같아?
그걸 내가 어떻게...
내가 누군지 맞추면 풀어줄게.
예?
대신 못 맞추면 넌 오늘 죽는 거야.
그게 무슨... 살려주세요.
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맞추면 널 살려준다니까?
그럼 힌트라도 주세요.
힌트라.
힌트도 없이 제가 어떻게 맞춰요?
좋아. 나는 이미 오래전에 실종된 사람이야.
네? 그게 무슨...
해가 지기 전까지 잘 생각해봐.
저기 잠깐!
흔들리는 your eyes, 그 눈빛 속에 나 쓰러질 듯 비틀대는 우리, 길고 긴 어둠 속에서 무얼 찾고 있는.
이건 말도 안 돼.
형사님, 이걸 어떻게 하죠?
사건 현장에 타버려서 사건 현장이 높게 되었잖아.
형사님, 시신도 다 타버려서 피해자 신원도 파악하기 어렵겠어요.